안녕하십니까, 정마입니다. 오늘은 구십, 구십이 년도에 기존의 한국 정치의 삼김 지역 분할 체제의 한국 정치의 구조적 시스템에 도전을 했던 한 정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통일 국민당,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이 급제했던 정당. 보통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신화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신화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있었던 그 당시 현대토건이 맡았었던 고령교 복구공사였습니다. 이 전쟁 직후라 인플레이션이 심해서 화폐 가치가 엄청나게 등락이 컸었는데, 이 고령교 복구공사 정부 발주공사를 정주영 회장이 맡으면서 <clears throat> 확정가 계약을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되니까 이 원료 자재값이 폭등을 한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받았던, 기존에 받았던 정부가 주었던 금액으로는 도저히 타산이 안 맞았는데, 이 고령교 복구공사를 하면 할수록 더 적자가 쌓이는 겁니다. 회사, 회사의 내부에 있던 사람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이 공사를 포기하자고 정주영 회장님에게 거의 애걸복걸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적자가 쌓이니까 회사가 망할 수도 있으니까. 정주영 회장님 뭐라 그랬냐? 아니다.
사업에서 돈보다 중요한 게 신용이다. 무조건 신용을 지켜야 된다. 목숨을 걸어서라도 신용을 지켜야 된다. 이게 굉장히 말로는 쉬운데 이거 굉장히 지금 사회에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사업을 만약에 이십일 세기인데 지금 한다고 쳐도 젊은이들이든 뭐 장년층이건 곳곳에 지뢰밭이 많아요. 그리고 누구나 자기 이익을 최우선시하지 어떤 장기적인 어떤 신용에 그렇게 목매이지는 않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 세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주영 회장의 이런 신용을 목숨처럼 지킨다는 철학은 정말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무조건 배워야 할 정말 소중한 철학이고 가치입니다. 쉽지 않죠. 계속 적자나는 공사를 자기가 집도 다 팔고 그래가지고 완성시켰는데 사채빚을 다 끌어쓰고 어쨌든 완공을 시켜서 정부의 신용을 얻고 주위의 신용을 얻어서 계속 현대건설이 발전해 나가게 되는데, 이 고령교 복구공사의 빚을 거의 갚는데 거의 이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누가 봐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참으로 훌륭한 귀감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사업을 <coughs> 크게 성공해서 굴지의 재벌이 되는데, 나름대로 한국 정치의 모순을 깨닫고 정주영 회장은 정치 일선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구십이 년도에 몇 개월 만에 급조된 통일국민당은 일단 총선에서 엄청난 약진을 합니다. 삼십일 석을 얻는데 지역구 이십사 석, 전국구 칠 석. 이 신생 정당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약진하는 경우는 한국 정당사에서 그 유례가 없었습니다. 그것도 정치 신인이. 통일국민당에 참여했던 양순직 전 위원의 회고에 의하면 현대그룹 정주영 명예회장이 일선에 나서지 않고 뒤에서 조용히 지원만, 이선에서 조용히 지원만 했다, 했다면 오십 석도 충분히 가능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와이에스, 디제이, 제이피로 상징되는 삼김의 지역 분할 체제가 상당한 균열을 보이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근데 결과적으로 구십이 년 대선에서 통일국민당 정주영 대표가 실패하면서 통일국민당은 내리막길을 걷게 되고 결국 해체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통일국민당이 장기적으로 구십이 년 대선에 패배하고도 존속할 수 있었다면, 독자적인 어떤 정치 세력으로서 발돋움했다면 한국 정치의 삼김 지역분할 <clears throat> 체제에, 체제를 청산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디딤돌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비록 대선에서 실패했지만 통일국민당 정주영 대표의 진면목을 이 구십이 년도에 확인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총선에서만 헬기로 백다섯 번의 헬기로 이착륙을 했다고 합니다. 무려 백다섯 번의 헬기 사용. 악천후라도 헬기를 타고 가는 데까지 가보자. 이런 훌륭한 도전 정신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누볐습니다. 어떤 날은 정당 연설에만 전국에서 여섯 시간 동안을 통일국민당 정주영 대표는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정주영 대표의 연세가 칠십칠 세였습니다. 정말, 정말 대단히 존경스럽고 경이로운 정치적 도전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인명은 재천이다. 이런 몸, 몸을 아끼지 않는 이런 불굴의 도전 정신이 좀 더 빛을 보았다면 한국 정치가 좀 나아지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구칠 대선에서 어떤 후보는 중요한 동조자를 포섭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순간에서 티비 토론회에서 돌아와서 피곤하다고 자버립니다. 직접 그 동조자 집에 가서 포섭할 생각을 안 하고 피곤하다고. 통일국민당 정주영의 케이스에 비한다면 참으로 한심한 정치적 행태라, 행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누구인지는 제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통일국민당은 상당히 세련된 홍보 기법을 선보였고 아주 반향이 큰 정책 공약을 국민들에게 선사함으로써 그 당시로선 새로운 정치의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비록 현대그룹 직원들이 대거 통일국민당에 참여함으로써 부작용도 많았지만 일류 대기업의 선진 경영기법이 도입되어 상당한 성과를 낸 것 또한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단, 단순히 통일국민당이 아쉬운 게 정주영 대통령 후보를 위해서 또 그 목적을 위해서 급조가 되었고 결국은 대선에서 실패하자 좀 와해된 게 통일국민당의 아쉬운 한계라 하겠습니다. 만약에 양순직, 김광일 변호사 등 그런 뜻 있는 정치인들이 구십이 년 대선, 대선 패배 이후에도 통일국민당에서 통일국, 통일국민당을 이끌어가지고 새로운 정치 세력의 한 축을 이루었다면 삼김의 지역분할 정치체제는 침몰했을 수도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통일국민당의 케이스를 역사적인 교훈으로 삼아서 보다 모험적이고 도전적인 정치인, 정당들이 탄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